천구백팔십 년대 대한민국 가요계를 매혹시킨 여가수가 있었다. 맑고 큰 눈망울로 대한민국을 설레게 하는가 싶더니 최초 여성 싱어송라이터로 천재적인 음악성까지 뽐냈던 그녀, 장덕.
장덕 씨 하면 천재소녀 장덕. 언제나 천재 소리가 따라다녔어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어떻게 이렇게 음악적으로 천재일 수가 있는지.
가요계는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많은 방송 관계자나 어, 여러 작곡가들이 있지만 여성 싱어송라이터라는 것이 당시에는 없었거든요.
아름다운 노래들로 우리 가슴을 흠뻑 적셔준 가수 장덕을 다시 만난다. 스타들의 등용문으로 통했던 서울국제가요제가 열렸다.
참가번호 십삼 번 장덕 작사 작곡 소녀와 가로등이 되겠습니다. 작곡가 장덕 양과 진미령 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국제가요제에 진미령과 함께 무대에 올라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 십 대 소녀가 있었으니
조용한 밤이었어요. 너무나 조용했어요. 창가에 소녀 혼자서 외로이 서 있었지요.
애절한 소녀의 감수성이 담긴 곡 소녀와 가로등에 맞춰 열심히 지휘를 하던 빵모자 소녀.
그 진미령 씨가 노래하는 동안 뒤에서 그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모습이 음, 그 카메라에 잡히면서 아, 도대체 저 어린이는 누구냐? 라는 그런 이제 신드롬 같은 그 대중의 궁금증을 단순, 단숨에 그 끌어당겼죠.
그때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죠. 저도 텔레비전을 통해서 장덕 씨를 그날 중계하는 거를 지켜봤는데 정말 너무너무 뚜렷해요. 그 베레모를 쓰고 기억에 어, 오케스트라를 지휘했던 그 <laughs> 모습이 생각납니다.
바로 진미령이 부른 소녀와 가로등의 원작자 십오 세 최연소 작곡가 장덕이었다.
이 노래가 처음은 아니죠?
네, 처음이 아니고요. 이 외에도 삼십 곡 정도 작곡해놨는데요.
네.
지금 알려진 곡으로는 일기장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열여섯 살뿐이 안 됐는데 그렇게 많이 서른 곡이나 작곡을 했어요? 아직 발표가 되지 않은 곡인 모양이죠?
네.
네.
소녀와 가로등 같은 노래가 사실은 그 고일 때 발표가 됐지만 중학교 이 학년 때 만든 노래입니다. 그 만으로 열네 살 때 만든 노래인데 그 노래를 우연한 기회에 듣게 된 그 송창식 씨가 어, 이, 너무 깜짝 놀라갖고 이 노래를 발표하는 게 낫겠다 하면서 당시 데뷔를 준비하고 있던 그 진미령 씨에게 이 연결을 시켜줬던 거예요.
사실 장덕은 현이와 덕이라는 남매그룹 멤버였다. 천구백칠십육 년 친구야 친구라는 곡으로 데뷔. 사랑한다고 말해주오 등의 주옥 같은 곡들을 연달아 발표하며 주목을 받고 있었던 것.
이슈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남매니까. 그리고 현이 오빠도 아주 브라운관에서 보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보조개가 <laughs> 똑같이 들어가요. 그 웃으면서 서로 마주 쳐다보면서 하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정말 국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특히 지금도 인기리에 불리고 있는 나 너 좋아해, 너 나 좋아해까지 모두 장덕이 작사 작곡한 곡이라 더욱 이슈. 장덕은 십 대 소녀라고는 믿을 수 없는 감수성을 가진 천재 음악 소녀라는 평까지 얻게 되는데,
작사, 작곡 장덕.
게다가 장덕은 소녀와 가로등 수상 이후에도 제이 회 서울국제가요제에서 오빠 장현이 부른 더욱 큰 사랑으로 작사, 작곡상을 수상. 삼 회에서는 박경희가 부른 사랑이었네 작사, 작곡가로 삼 년 연속 입상하는 기염을 토해내자 그야말로 가요계는 십 대 천재 소녀의 등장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제일 큰 언니하고 막내 동생하고 정말 인상적인 커플인 것 같네요.
여성 싱어송라이터라는 것이 당시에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 최연소의 작곡가이면서 어, 음악을 작사 작곡하는 그런 최초의 여성 싱어송라이터인 것이 장덕이에요. 예.
그야말로 혜성처럼 등장해 대한민국 가요계를 강타한 장덕. 하지만 그녀의 천재적인 음악성 뒤에는 남모를 아픔이 있었다는데. 첼리스트였던 아버지와 서양 화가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장덕. 그러나 부모님의 이혼으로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장덕은 십 대 시절을 혼자 쓸쓸히 보내야 했다는데.
가정사가 상당히 좀 불운했습니다. 그, 아, 그 어머니랑 아버지가 어릴 때 이혼을 하고 장덕은 이제 어머니랑 살았는데 어릴 때부터 혼자 있는 집에서 굉장히 고독한 생활을 했어야 됐죠.
어, 소녀 가로등의 뒷얘기를 조금 한다 그러면 현이가 오랜만에 어, 그 엄마한테 갔다가 아, 이제 밤 열한 시가 돼서 그, 그 당시는 통행 금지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열두 시 넘으면 못, 못 움직이는 <laughs> 그런 시절이었는데, 음, 그때 이제 열한 시 돼서 간다니까 덕이가 좀 마음이 많이 아팠던 거, 외로운 거죠. 그래서 어, 오빠 오늘 가지 말고 나랑 자고 가면 안 돼 했는데 아빠 때문에 가야 된다. 그래서 그때의 모습을 보고 어, 창밖에 보고 가로등 보고 썼던 곡이라고 제가 얘기 들었어요. 네.
그녀의 십 대 시절은 외로움과의 처절한 싸움이었고 이를 안타깝게 여긴 오빠 장현은 장덕에게 유일한 벗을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 이 장덕에게 음악을 알려준 사람이 장현입니다. 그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때 어, 기타를 알려줬고 그 기타를 혼자 치면서 이 장덕은 이제 벌써 그 작-, 조금씩 이 작곡을 시작하게 되죠.
장덕은 이를 계기로 음악에 푹 빠져 어린 나이에도 감수성 어린 수많은 곡들을 직접 완성하기에 이른 것. 장덕은 천구백칠십구 년 독집 앨범 소녀와 가로등을 내며 솔로 가수로 데뷔, 본격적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후 이 집 날 찾지 말아요, 삼 집 앨범 사랑하지 않을래를 발표, 섬세한 멜로디, 감성적인 목소리로 사람들을 매혹시켰다. 특히 사 집 앨범 님 떠난 후는 가요 톱텐 오 주 연속 수상 등 각종 가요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수상하며 장덕을 소녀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여가수로 만들어주었다.
해봐도 어쩌면은 그것이 잘된 일이야.
장덕의 인기 비결, 그녀의 노래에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묘한 매력이 있었다. 사랑에 대한 설렘, 이별의 아픔, 그리움 등 장덕만의 섬세하고 아련한 감성이 녹아 있었던 것.
또 음악적으로도 감히 어, 일반인들이 상, 상상하지 못하는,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감수성이 상당히 예민한 그런 소녀 장덕이었죠. 네.
언제나 언급되는 것처럼 우수 같은 거요. 네, 우수가 항상 깔려 있어요. 떠나간 사람에 대한 그리움, 아니면 다시 돌아오고 싶은 그런 마음. 네, 항상 가사말에서 네, 그리움 같은 게 항상 묻어져 있었거든요.
이러한 그녀가 만든 곡들의 강렬한 매력 때문에 당시 최고의 가수들도 장덕의 곡을 받기 위해 너도 나도 러브콜을 보냈을 정도.
그 당시 어, 집에 찾아온 가수 중에 설운도 씨도 찾아왔고, 그 다음에 임병수, 주현미 씨, 뭐 당대에 히트했던 많은 가수들이 장르를 불문하고 어, 곡의 러브콜이 많았었죠. 탤런트 오연수 씨도 노래하겠다고 또 곡 받으러 온 기억도 나고요. 예, 예, 뭐 많았죠.
당시 밤차로 디스코 열풍을 일으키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던 이은하도 그중에 한 명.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날 위해 슬퍼 말아.
이은하는 이별의 슬픔을 노래한 장덕의 노래, 미소를 띠며 보낸 그 모습처럼으로 이미지 대변신에 성공, 음악성과 인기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데 성공한다.
이은하의 미소를 띄우며 날 보낸 그 모습처럼 이런 노래가 바로 장덕의 곡이에요. 어, 이 노래가 그 전까지 이은하 하면은 노래는 잘하지만 어쩐지 약간 음악이 촌스럽다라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그 노래 하나로 정말 그 애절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 실력파 여가수로 이미지를 확 자리 잡게 되고.
장덕은 무려 십여 편의 영화에도 주조연으로 출연하며 연기자로서도 인기를 얻었다.
예! 너 누구니?
꼭 계집애 같아. <laughs> 울지 마.
상큼한 외모도 그녀의 인기에 한몫했다.
기억 속에는 마지막 헤어질 때 모습이 제일 크게 남아있는 거래.
크고 맑은 눈망울에 청초한 외모를 자랑했던 장덕은 당시 외국 영화배우들의 닮은 꼴로 회자되며 신세대들의 인기의 중심에 우뚝 섰다.
웃어봐.
저기는 어, 그 당시 외국 배우로 칭하면 제가 생각하기에 올리비아 하셋, 뭐 또 뭐 오드리 헵번 그 정도로 미, 아주 그냥 미모는 아주 출중했죠. 너무 예뻤어요.
그냥 딱 보는 순간 깜찍하고 예쁜 거 있잖아요. 사람한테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리고 또 키가 크지도 않았어요. 네, 아주 딱 알맞게 자그마한 키에 동글동글한 얼굴에 참 인상이 좋고 일단 보조개 참 예뻤습니다. 보조개 참 부러웠어요.
아,
이번에는 구수한 목소리의 주인공이 송창식 씨의 노래를 불러주시겠답니다.
송창식 씨를요?
네.
네, 장덕 씨.
사랑했던 사람은 곁에 없지만
연기면 연기, 예능이면 예능, 노래면 노래, 못하는 게 없던 만능 엔터테이너 장덕.
은하수를 타고 무지개를 건너 오늘
각종 연예 뉴스에서는 구십 년대를 이끌어갈 여가수 트로이카로 이선희, 정수라와 함께 장덕을 꼽았을 만큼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 이월 그녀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가수 장덕양이 오늘 새벽 한 시 반쯤 서울 마포구 염리동 자신의 집에서 수면제를 먹고 신음 중인 것을 함께 사는 스물아홉 살 문모양이 발견해 경, 병원에 옮겼으나 숨졌습니다.
장덕이 돌연 우리 곁을 떠난 것이다. 그녀 나이 겨우 스물아홉. 누구도 예상치 못한 사고였다.
사실 어, 좀 자려고 수면제를 좀 먹었고, 게다가 이제 또 그 당시 감기가 좀 걸렸었어요. 그래서 감기 또 나으려고 판 시럽을 먹었고, 자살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건 기사의 오보였습니다. 자살이 아니고 어, 쇼크사거든요.
갑작스러운 비보에 대한민국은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장례식에는 정말 하얀 눈이 많이 왔거든요. 어찌나 하얀 눈이 많이 수북히 내렸는지 그냥 마지막 빈소를 떠나는 그런 마당을 이렇게 보면서 참 예쁜 날 떠난다. 예쁜 사람은 이렇게 예쁜 계절에 예쁘게 떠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칠 개월 후 마치 영화의 스토리처럼 암을 앓고 있던 그녀의 오빠 장현도 세상을 떠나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다. 그런데 그녀가 떠난 후 또 한 곡의 노래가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눈물 짓게 만들었는데 그녀가 남긴 마지막 노래.
나 이제는 너를 잊으려 하네. 아직 못다한 사랑을 여기에 남긴 채
마치 자신의 죽음을 예견한 듯 가슴 아린 노랫말을 남기고 떠나간 장덕.
나의 길을 가야만 하네.
재능 많고 아름다웠던 그녀의 죽음을 안타까워한 열한 명의 동료 가수들은 그녀의 미발표곡이 담긴 추모 앨범을 발표. 그녀의 죽음을 다시 한번 애도했다.
그녀가 좀 더 오랫동안 자신의 음악을 들려줬으면은 또 얼마나 우리가 많은 노래들이 지금까지 우리 곁에 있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겠고요.
어, 자신의 음악의 인생에 대해서 죽을 때까지 짧은 시, 시절이었지만은 어, 생명이 있는 그런 노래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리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록 그녀는 너무나 빨리 우리 곁을 떠났지만 우리의 가슴을 흠뻑 적셨던 그녀 장덕의 노래들은 우리 곁에 영원히 머물 것이다.